어쩌면 신재은. 신재은 작가의 공간에서 다섯 발자국만 옆으로 이동하여 창밖을 보면 옛 가축검역연구소 시절 사용되었던 소각장의 굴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연구를 위해 실험체로 사용되고 소각되던 동물들의 비극적인 삶을 반영하듯 작가의 작품에 등장하는 눈도 도축을 앞둔 돼지의 눈이라고 합니다. 가이아는 ‘지구는 세포 조직으로 이루어진 하나의 유기체처럼 자기조절 능력이 있다’라는 이론이라고 합니다. 작가는 이 가이아 이론에서 착안한 연작을 이어왔는데요. 인간은 가이아, 즉 대자연의 품 안에서 벗어나 자유의지를 갖고 신처럼 자기만의 인공적 질서를 구축해 자연 통제를 하고 있지만, 인간은 가이아에서 분리된 적이 없으며 자신의 선택과 의지라고 믿었던 것들이 사실은 가이아 여신의 뜻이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인간과 비인간은 몸을 구성하는 장기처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인간은 대자연에 귀속된 작은 존재일 뿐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